저는 지금 호캉스를 갈 거예요. 앞머리. 오.
스크린 도어가 닫힙니다.
저는 지금 호캉스를 갈 거예요. 앞머리. 오.
있는데 처음 보네.
근데 방 넓은데 좋긴 했는데 view는 그냥 view 아무것도 안 보인대.
진짜?
12층.
차라리 view 있는 데를 주지.
그래도 뭐 넓은 게 좋지. 둥. 꽂는 건가? 우와! View가 안 보이는데 뭐 붙여놨대. 그거 왜 붙여놨을까?
아,
보이긴 해?
아니? 여기만 보여. 왜 붙여놨을까?
이게 뭐야? View가 1도 안 예쁘잖아.
그러니까 view가 없네?
그냥 우리끼리 놀아야지 뭐. 근데 TV가 되게 조그만하다.
방이 생각보다 넓으면 어디지?
근데 언니 28만 원이. 네, 도착.
의하해 드세요.
아, 선글라스 끼지 바꿨나?
예.
아, 선물 받아가지고. 아, 지금 찍고 있어? 유튜브 올라가는 거야?
응, 응. 어머.
저 오늘 잘 어울리는데. <laughs> 욕 아니야?
레옹 아니야, 이거?
아니, 지금 옷이랑 딱인데?
맞아, 맞아. 눈알 가리기 아니에요?
맞아, 눈알 가리개예요.
<laughs> 귀엽다.
잘 안 보이는걸?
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첫 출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예.
됐어.
와우, 멋있는데. 아, 옷도 저렇게 걸쳐 입으니까 힙한데? 그니까. 아, 웃기다. 죄다 레드야, 레드. 그러니까. 개불 안 먹죠, 개불. 다들 개불 안 먹으시죠? 이런 예쁜 쓰레기.
막걸리와 소주의 조합.
너 꺾어 먹어라.
그니까. 이따가 너 먹을 건데.
너 그 구린마을 막걸리 먹어봤어?
이 특유의 신맛이 없어.
오, 오징어 튀김. 와우.
선생님, 새우 어디 있을까요?
그런 거 아니야?
보리새우 같은 건가 보다. 얼른 100만 구독자 되시길 바랄게요.
100만? 이제 겨우 100명 넘었어요.
맛있네. 아주 맛있네. 맛있어, 너무. 한 번 더 할까요? 사랑해. 얼른 언니도 먹고 소주 먹어. 어? 너 이게 소주? 우리를 이제 여기 한번 떼고 먹을까? 세상 언니 우리 고래 보조개 있네.
내가?
어. 언니 볼 여기 이런 남들별 이과 말고 볼따구에 보조개 들어가네.
없는데? 아, 여기? 진짜? 이게 보조개인가?
보조개 나 얘는 처음 알았는데? 옮겨봐. 너 있어? 난 여기
귀엽다.
방어회.
우와.
<laughs>
색깔 미쳤다.
와. Flex.
잘 먹었어요.
아이고, 이뻐라.
<laughs> 잘 먹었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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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디에 가죠?
지금은 현정이의 마음속.
호텔.
나 호텔이라 했는데 현정이의 마음속 이러면 어떡해.
현정이. <laughs> 아, 이 사람
여기서 확 드러나는 MBTI.
MBTI 어떻게 되시죠?
INFP요.
아닌 것 같아요.
완전 맞아요.
다시 해보세요.
저 완전 파워 인프피입니다.
아, 이 사람 완전 MBTI S예요.
무슨 소리예요?
<laughs> 현실적인 사람이에요.
저 완전 현실과 거리가 먼 사람인데.
에?
아, 저거 타고 싶다.
님은 J가 아니잖아요? 아, 나 저거 너무 무섭더라.
J? 여기 J 있어, 근데?
나 저거 타봤는데 개 무서웠어. 원래 이래 헤이마마 이런 거 쳐줘야지. 쳐봐, 현정아.
여기서?
어, 쳐봐, 쳐봐. 나도 몰라. 안 쳐봤어. 아, 이거야?
나 그거 춤을 몰라. 나 스우파 안 봤어.
스우파 안 봤는데 왜 헤이 마마라고 해? 나 이 기니 스우파 이거 헤이 마마 초등학생 그게 뭐야?
내가 아는 자세는 이렇게 넘어갔다가
아, 민설 개껌이지 그거.
뭔데? 그게 어려워? 올리는 거라고?
아니, 이거 넘기는 거. 내 친구는 이게 안 된다 그랬는데? 해봐, 어려운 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기라고?
야, 이거
와! 야, 어깨 조심, 어깨 빠져, 어깨 빠져. 괜찮아?
와우.
아니, 이거 좀 여기서 해가지고.
아, 여기서?
이거 그냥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이렇게?
어, 엉덩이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언니 유연하다?
어, 너가 언니가 어렵다는 자세가 뭐야?
이거 이렇게 연꽃 자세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걸 잡아.
어. 어.
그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 상태로 반동을 이렇게 일어나야 돼.
아, 해봐, 해봐.
근데 나는 배심이 없어서 안 돼.
해봐, 해봐.
유지하면서?
아니, 다리를 벌리고.
그러니까 아니, 다리를 이렇게?
다이아몬드로 벌리고.
이렇게.
이렇게?
다이아몬드로.
잡고.
야, 너 왜 이렇게 무슨 팔 잡듯이 잡고 있냐? 아니. 야, 이거 한 번만 보여줄게.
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한번 일어나, 유연하게.
너의 꼬라지 봐봐.
그리고 아, 현정이 그래서 이렇게.
이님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라스테이 1박 2일 숙박기 한번 올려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세나씨의 게릿뷰리.
이게 바로 우리 세나 언니의 피부관리법.
먼저 1차로 오일을 문질러줍니다.
이거 진짜 좋아요. 언제
참고로 참고로 저희 세나 언니는 올리브영 직원이었답니다.
Follow, follow me.
이거 진짜 좋아요.
올리브영 직원이 추천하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통으로 갖고 오셨네요.
이거 뭐냐?
이렇게 유튜브 손 해주셔야지.
이거 뭐냐?
밑바닥에 있지 않나?
아, 나 맨날 이름 헷갈려.
안 써있네.
넘버즈인 맞아, 넘버즈인.
와우. 올리브영 직원의 추천.
넘버즈인 맑은 순산 클렌징 오일.
이거 쓰면 그 whitehead랑 블랙헤드가 쏙쏙 빠져나와요.
와우.
저 근데 클렌징 오일 없는데 이거 저 써도 되나요?
와우.
어, 썼어.
이님들 안녕하세요. 여기 구독자 이름 뭐야?
어? 구독해야 되나?
100명의 친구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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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고. 너 이거 아이폰이니?
기본 카메라. 응.
아이폰이야?
응.
나 이거 콘센트 꽂을 데 있나?
어, 있는데? 언니 갤럭시야?
아니, 나 이거 애플워치 충전해야 돼가지고. 콘센트가 따로 있어야 되는데.
여기도 있잖아.
아, 뭐야.
음식이잖아.
어? 양말은 몸에 닿는 건데? 너 그것도 브이로그 찍냐?
응.
와.
화장 지우기.
다 진짜 정말 유튜버 다 됐다, 현정이 진짜.
이건 얼굴에 자신 있으니까 할 수 있는 거야.
네, 화장솜으로
네, 화장솜으로 지우시든지요.
립앤아이 리무버를 묻혀줍니다.
와, 여기 커피 있다. 내일 먹어야지.
모닝커피.
커피도 있어?
아, 그럼.
발 씻는 그녀.
안 돼요! 아, 발은 안 돼요. 변태들 많다고요, 유튜브에. 발 좋아하는 변태가 얼마나 많은데요.
언니 얼굴 닦았어?
아니?
야, 맥주 식겠다.
어, 그니까.
나 원래 시카크림 진짜 많이 써봤는데 그게 제일 좋아.
응, 나도 한번 써볼래. 어, 이거 그거 유명한 거 아니야?
피부에 딱딱 스며든다.
닥터 자르트?
응, 그니까. 얼굴에 쫙쫙 스며든다.
엄마. 이거 비싸잖아, 언니.
그만.
어, 그래도 괜찮아. 나 어차피 막
여기에 넣어서 쇼핑백에
대충 던져주세요.
이게 언니 거네. 아, <laughs> 올리브영. 예, 알겠습니다.
올리브영 그만두고 나서도 저기도.
응?
너 이거 조금만 마셔볼래, 먼저?
응.
냄새가? 얘 몇
파울라라.
세?
도야?
세? 40도야?
35도야.
와우.
그니까, 그래가지고.
만만.
그래서 내가 한 병 사서 안겨.
됐어.
되게 달달 씁쓸음.
얼음 타서 먹거나 토닉워터 타서 먹어.
맛있어, 한 입.
괜찮다.
진짜?
뭔가 꿀 먹는 맛있는데?
살짝만 마셔볼래.
괜찮은데? 내가 아빠가 먹는 그 양주를 먹어봐서 그래.
어우.
발렌타인 이런 거.
아, 내가 양주 특유의 그 오크 냄새를 안 좋아해서.
아, 됐어.
나 맛있는데?
근데 향은 진짜 좋다.
향 너무 맛있다.
응, 그러니까 허니라 그런가 봐.
꿀향. 여기가 쓱 이런 게 너무 좋은데?
근데 벌꿀 0.02%.
씨발, 그냥 착향.
그리고 꿀향.
와우. 근데 그거 뭐야? 얼음 갖고 올게.
아, 얘는 근데 양주가 아니라 그냥 리큐르네.
아, 섞은 거?
근데 맛있다. 근데 너무 너무 독하다.
향은 좋아.
헐, 언니 너무 맛있는데?
나도 이거 되게 옛날에 먹어봤는데 맛있네.
보드카도 괜찮은데 얘도 괜찮아.
왜?
아, 저기 손저씨.
<laughs> 이거 옛날에 팔았었거든, 잭 다니엘.
아,
그때 시음했을 때는 뭔가 어린데 술 못 먹는 티 내기 싫어서 그냥 그냥 이랬는데.
우리 대학? 맞아. 그때는 막 다들끼리 다들 막 잭 다니엘 예거밤 이런 거 먹었잖아.
먹을 때 막, 써! 이러면 없어 보이니까.
맞아, 맞아.
선생님, 카메라 너무 제 앞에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누가 유튜버인지.
선생님, 저 좀 안 나오게
주지 마세요. 아, 킹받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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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아, 여기.
우리의 추한 장면은 알아서 편집해 주리라 믿습니다.
여기서 타임랩스 하면 잘 안 보이겠다.
그리고 이제 썸네일로 이제 아
썸네일 같은 다리 벌리고. 그래서 이거 뭐냐? 이러고 이제 들어가겠지.
언니 얼굴 정면으로 와요.
자세. <laughs> 개빡쳐. 근데 맥주 확실히 따라 먹는 게 맛있지 않아? 맞아, 맞아.
어, 언니도 맥주 따라 마시는 거야? 나 혼자 달려?
유리잔 말고 언니 이거 한 캔 먹, 이거 두 캔 다 마실 것 같이 마실게.
아, 친구가 알려준 건데 텀블러에 따라 먹으면 아, 온도가.
응. 아, 온도가 계속 가니까. 나도 이거 집에 있을 때는 텀블러에 따라 먹어.
그럼 나만 해볼게. 아, 역시 그거랑 아예 그냥 머그잔에 따라 먹어도 돼.
맥주 누가 전화가 왔는데?
지금은 닭발을 가지러 엘리베이터를 타고 있습니다. 제가 막내기 때문에 닭발을 가져와야 해요.
제 옷은 닭발 심부름 가는 중.
눌러야 돼, 가운데.
너 나보다 힘셀 것 같은데?
다른데? 악력이?
아니요. 팔만 나오게 하려고 했는데
나 악력 족밥이야.
준비. 시작.
자, 팔씨름 시작.
우와! 뭐야? 아, 이쪽 팔 봐.
언니 왜 이렇게 세?
뭐야?
준비.
잠깐 힘 좀 빼봐. 준비 시작.
우와! 힘 주고. 아, 주현정 선수 지고 있어요. 지고 있어요.
오, 진짜
아.
뭐야, 언니 왼손에.
뭐야, 너 왜 이렇게 힘?
준비 시작. 하고 있어? 뭐야, 버티네?
힘 진짜 세.
힘 세다고?
아, 나 어깨 빠질 것 같아.
언제 끝나요?
나 넘기지 못하겠어.
아, 이거 무슨 자, 3, 2, 1.
와, 이게 왜 이렇게 힘이 세?
뭔 소리야?
와, 조식view. 조식을 먹으러 왔어요. 짠.
맛있다.
이거 뭐 같은가요?
응? 응. 우와.
여러 번 가져와야 돼요.
여러 번.
아, 진짜 간 하나도 안 돼 있네.
소금 있던데 옆에.
생각도 못했어. 찍고 있는 거야?
응.
너무 위협적으로 보여주는 거 아니야? <laughs>
시장. 여러분, 여기 손 들어주세요. 안녕. 유. 여기 나온다. <clears throat> 어디로 가?